Gotten some sample of whatever the hell they were cooking in here.
제약회사 클로버데일. 그곳에서는 비밀리에 좀비 바이러스가 개발되고 있었습니다.
I pieced it together myself a while later.
연구원들도 그 사실을 모른 채 자신의 연구에 몰두하고 있었죠.
The night that I was stabbed, I, I went to the Cloverdale office for farewell, and I went to go try and find David, and he was already gone.
주인공 디컨의 아내 사라 역시 자신의 연구가 어디에 쓰일지도 모른 채 연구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He'd been gone for two weeks.
하지만 그녀의 동료였던 인턴 연구원 데이비 골먼이 이 사실을 알게 되고 내부 고발을 위해 바이러스 샘플을 유출합니다.
There was this big Green Expo working. He must have gotten corner.
하지만 이 과정에서 데이빗은 본인이 바이러스에 감염됐다는 사실을 미처 알지 못한 채 기자와 만나기로 한 포틀랜드로 향합니다.
He was probably infected and he didn't even know it yet. And two days later, two days later, everybody at Portland was infected, and then they all got on planes and they went home.
결국 데이빗을 매개체로 좀비 바이러스가 무차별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죠. 그런데 하필 포틀랜드에는 그린 엑스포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And a week later, two and a half billion people were dead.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실을 몰랐던 관광객들은 비행기를 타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되고 단 일주일 만에 이십오억 명의 인류가 사망하고 맙니다.
You don't understand. It's, it's the research. My research was a part of this. Deacon, I was a part of this.
오브라이언의 기록에 따르면 바이러스에 노출되면 감염률은 백 퍼센트이며 십이 세 미만의 아이들은 모두 죽고 육십 세 이상 어른들은 대부분 바이러스를 이기지 못하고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 외엔 프리커라고 불리는 좀비로 모두 변이되고 맙니다. 하지만 설정상 감염률은 백 퍼센트인데 현재 생존 인원들이 어떻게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할 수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찌됐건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체계가 있던 사람들만 살아남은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오브라이언의 기록이 잘못됐을 가능성도 있죠. 재미난 점은 좀비 사건이 벌어지고 이 년이 지난 시점에서 새로이 좀비화되는 인원은 없다는 것으로 보아 남은 인원들은 모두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자들이며 프리커의 공격을 당해도 감염될 위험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잡혀 먹히긴 하지만요. 또 하나 재미난 설정은 새로 태어난 아이가 없다는 점인데요. 이러한 설정은 인류가 살아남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아마 이 편에서 이에 대한 이야기가 더 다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면역체계가 없던 이들은 잠복기인 일 기를 거쳐 이 기의 스워머로 완전히 변이되게 됩니다. 이 과정은 약 이틀 정도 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보이며 이들의 뇌는 변형되어 뇌사자와 같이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은 시계를 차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는 등 인간의 특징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한 플리커들은 육식뿐만 아니라 식물의 뿌리도 갉아먹는 등 잡식성을 보여줍니다. 이는 인류가 멸망해도 플리커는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들은 개별 활동도 하지만 대체로 호드라는 대규모 무리를 지어 생활을 합니다. 개별적으로 떨어져 있는 swarmer들도 원래 호드의 무리였지만 알 수 없는 이유로 무리에서 이탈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전력 질주보단 느리지만 걷는 속도보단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밝은 빛을 싫어합니다. 때문에 낮에는 대체로 동굴 등에서 수면을 취하지만 햇살이 있더라도 활동이 불가능할 정도는 아닙니다. 호드에서 떨어져 나간 개체들은 낮에도 활동하며 수면 중이던 호드를 깨우면 대낮에도 수많은 호드들에 둘러싸이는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외 사춘기에 있던 감염체들은 뉴트로 변이되었습니다. 이들은 지붕 위에 몰려다니다가 타겟이 약한 모습을 보이면 공격하는 기회주의자적 특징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변이는 이걸로 멈추지 않고 특이한 형태의 돌연변이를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를 삼 기 변형체라고 칭합니다. 삼 기 변형체는 스워머에서 추가로 변이를 보여준 개체들로 총 열두 종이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게임 내에서는 Screamer, Breaker, 그리고 Leecher만이 소개되었습니다. Screamer는 여성 감염체가 변이된 모습으로 턱이 길어지며 소리를 질러 대상에게 청각적으로 공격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때문에 주변 Freaker들을 모두 불러들이는 특징을 보이기도 합니다. 브레이커는 알비노 특성을 보이는 근육질의 Swarmer로 생전 스테로이드계의 약품을 사용한 이들이 주로 브레이커로 변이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처는 가장 최근에 밝혀진 변이체로 강력한 근력과 엄청난 스피드를 가진 녀석으로 네로 조사단을 혼자서 괴멸시킬 정도로 위험한 녀석입니다. 재미난 점은 삼 기 변이체가 되면 무리 생활을 하지 않으며 오히려 호드와 대립하는 성향을 보입니다. 이는 돌연변이로 인해 스워머가 전혀 다른 종으로 진화된 것으로 보이며 그래서인지 네로 연구진들은 삼 기 변이체들에게 새로운 학명을 붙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논란의 Freaker죠. 바로 지성 Freaker라고 불리는 오브라이언의 케이스입니다. 뇌사 상태로 변이하는 일반적인 Freaker들과 달리 오브라이언은 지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오브라이언 역시 삼 기 변이체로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는 삼 기 변이체라고 하기에는 기존 변이체와 매우 다른 패턴을 가지고 있죠. 일반적으로 변이체는 잠복기인 일 기를 포함해서 이 기, 삼 기의 단기적인 변이를 거칩니다. 이 중 이 기를 거치면서 뇌사 상태에 빠지게 되죠. 때문에 삼 기 변이체들도 지성 없이 신체적 변화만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오브라이언의 경우는 몸은 변이되었지만 지성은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이 기 변이를 거치지 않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만약 이 기를 거쳤다면 연구진으로 남아있을 수는 없었겠죠. 그렇다면 오브라이언을 비롯한 네로 내의 변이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는 개인적인 추측이지만 그들의 바이러스 감염은 비교적 최근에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애초에 좀비 바이러스는 네로에서 기밀리에 개발되었기 때문에 항체 역시 같이 연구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때문에 그들이 바이러스 방호복을 가지고 있을 수 있었겠죠. 이 덕분에 네로의 연구진과 고위직 인사들은 면역력과 상관없이 이 바이러스 사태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에필로그에서 오브라이언이 고백한 대로 바이러스 자체의 변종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방호복으로도 막을 수 없을 만큼 바이러스 변이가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바이러스 변이 특성은 고위직 인사들만 알고 있었으며 이를 막기 위해 플리커들을 지속적으로 추적 연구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예상대로 연구 속도보다 바이러스 변이가 더 빨랐고 결국 네로 내에서도 변이된 바이러스 감염자들이 발생하면서 오브라이언을 필두로 한 자체 진상규명을 위한 팀이 조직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즉 오브라이언은 삼 기 돌연변이체가 아닌 새로운 형태의 바이러스 감염자로 보입니다. 때문에 기존 바이러스와 다르게 지성을 유지하는 것으로 보이죠. 결국 오브라이언이 디컨에게 경고하는 놈들이란 새로운 감염체뿐만 아니라 현 면역체계를 뚫을 수 있는 강력한 바이러스를 의미하며 결국 모든 인류가 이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 양제채널의 양지였습니다. 혹시 이외에 다양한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